자, 이제 시편 백사십 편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 편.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이 시편 백사십 편은 특별히 어떤 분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냐면, 삶을 살아가면서 악한 사람들을 저희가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먼저는 여러분들 이 세상 살아가시면서 특별히 직장 생활 하시고 뭐 이럴 때 여러분들, 우리는 사실 악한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악한 사람은 다른 거 아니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이죠. 힘들게 하는 사람이죠. 세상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역사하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어떤 사람에게 역사해서 그 사람을 악하게 만들죠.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어쨌든은 정말 아예 그냥 나를 막 죽이려고 벼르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을 사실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뭐냐면, 꼭 세상에서만 악한 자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악한 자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참 이렇게 성도들 목양하면서 마음이 정말 안타까운 건 뭐냐면, 가족이 가족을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배우자가 악한 자가 돼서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또 자녀가 악한 자가 돼서 나를 괴롭게 하는 거예요. 부모가 악한 자가 돼서 나를 괴롭게 하는 거예요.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형제들인데 형제들이 악한 자가 돼서 나를 괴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원수가 다른 데 있지 않고 가정 안에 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아마 가족들 중에 어떤 가족이 나에게 악한 자가 돼서 그것 때문에 정말 힘들고 아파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한 가지 더요. 참 이것도 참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 교회 안에도 악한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악한 자는 다른 거 아닙니다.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악한 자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귀가 어떤 사람을 붙잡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악하게 만들어서 나를 괴롭게 해요. 나를 힘들게 해요. 말로, 어떤 행동으로. 그래서 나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아, 여러분, 어, 참 안타까운 현실이긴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직장 생활하면서도 그렇고, 그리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조차도 악한 자를 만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이 악한 자를 정말 하나님 안에서 이기고, 그리고 악한 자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 시편 백사십 편이 아주 교과서와 같은 너무도 귀한 하나님 주시는 답을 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 잘 들어보시고 잘 들으시고, 특별히 성도님들 중에 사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 세상의 악한 자로부터 여러분들 어, 어려움 당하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한 악한 자들은 계속 만납니다. 그래서 사실 또 안타까운 건 내가 악한 자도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꼭 다른 사람은 악한 자고 나는 선한 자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중요한 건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악한 자로부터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정말 어떻게 악한 자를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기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 좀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으시고 정말 마음에 새기시고 오늘 말씀대로 그대로 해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 여러분들 악한 자를 진정 이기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 먼저 오늘 말씀은 다윗의 시인데 여러분 다윗만큼 악한 자에게 시달린 사람 없었을 거예요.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은 자기의 장인어른입니다. 장인어른. 가족이에요, 가족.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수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윗 한 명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또 우리는 알죠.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누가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아들 압살롬이 왕이 되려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어요. 지금 여러분 다윗 자신도 가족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가족이 악한 자가 돼서. 그래서 다윗이 일 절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악인에게서 나를 건져주시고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지금 다윗이 그 악한 자가 자기를 정말 죽이려고 하니까 정말 자기의 삶을 보면 정말 사울도 그렇고 압살롬도 그렇고 자기를 죽이려는 자들이, 그리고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악한 자가 멀리 있는 자가 아닌 거예요. 가족인 거예요, 가족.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이 절부터 오 절까지 그 악한 자가 자기를 어떻게 괴롭혔는지, 얼마나 악한 자인지 이렇게 고백하는데 제가 몇 절만 읽어드릴게요. 이 절. 그들은 속으로 악을 계획하고 날마다 전쟁을 준비하러 모입니다. 뱀처럼 날카롭게 혀를 벼린 그들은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을 품고 있습니다. 뭐요? 말에, 마음의 생각도 악하고, 그러니까 말도 악하게 되죠. 여러분, 사람은 마음이 악하면 말도 악하게 됩니다. 즉 다윗을 괴롭히는 악한 자들은 마음에 악한 생각이 가득해서 입에서 그냥 악이 가득한 거예요. 그냥 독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을 괴롭히는 거예요. 아마 우리 여러분들, 우리도 사실 악한 자가 우리를 가장 많이 괴롭히는 게 뭐죠? 말입니다. 말. 세상에서 살 때도 그렇고 어떤 사람이 나를 모욕해요. 말로써. 가정에서도 가족인데, 가족인데도 말로써 아주 그냥 독을 품은 말을 해요. 또 안타까운 건 교회에서도 악한 말을 하고 그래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교회에서 정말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남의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했지만 교회에서 내가 그냥 떠도는 얘기 있잖아요. 그거 정말 거짓말일 때 너무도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누가 그냥 무슨 말을 하면 한쪽 얘기만 듣고 그냥 그 말에 혹해서 나도 그 말을 퍼뜨리고 다니고, 그래서 그 말로 인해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 사람들이 여러분들 얼마나 마음을 아파하는 일들을 경험하는지를, 한국 교회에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포도나무 교회도 예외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어쨌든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그 악한 자들의 그 말로 인해서 그렇고, 또 아예 그리고 악한 자들이 아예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나를 해치려고, 나를 빠뜨리려고 함정을 받습니다. 아예 죽이려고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괴로워요. 자, 성도님들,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또 우리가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가정에서든 심지어 교회조차에서도 악한 자들로 인해서 그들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괴롭힘 당하고 시달림 당할 때 여러분들 아실 일이 있습니다. 육 절에 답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그러나 나는 주님께 아뢰기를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나의 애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나를 악하게 하는 사람과 싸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나를 악하게 하는 사람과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악한 사람과 싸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계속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 이 악한 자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나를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제발 악한 자로 인해서 내가 너무도 힘든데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나의 애원하는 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어떤 믿음이 있었어요? 악한 자가 자기를 괴롭힐 때 결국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악한 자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결국엔 이 악한 자로부터 이런 이 고난도 하나님이 해결해 줄 것을 믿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그러면서 다윗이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내 구원의 힘이신 주 하나님, 전쟁을 하는 날에 주님께서 내 머리에 투구를 씌워 보호해 주셨습니다. 다윗이 지난날 자기가 악한 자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를 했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를 보호해 주셨던 거예요. 구원해 주셨던 거예요. 이 분명한 그 간증이 있다 보니까 지금 다윗이 악한 자를 해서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오늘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에서나 가정에서나 심지어 교회에서조차도 악한 자들 만날 때, 악한 자로 인해서 내가 시달림 당할 때 제발 악한 자와 대신 싸우지 마세요.
그거 같이 악한 자 되는 길입니다. 그건 좀 이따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악한 자에게 시달리고 여러분들 악한 자에서 여러분들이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다윗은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악한 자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여러분도 사람 악한 자로 인해서 고통당할 때, 괴롭힘 당할 때, 마치 우리가 오늘 부른 찬양처럼 악한 자로 인해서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정말 귀한 모습이 있어요. 다윗이 여러분들, 다윗도 사람이다 보니까 악한 자로 인해서 여러분 너무 힘들니까 하나님께 악한 자에게 재앙을 내려달라고 기도를 해요. 제가 몇 절만 읽어드려 볼게요. 여러분 들어보시죠. 여러분들 구 절 말씀. 나를 에워싸고 있는 자들이 승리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남들에게 퍼붓는 재앙을 다시 그들에게 되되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십일 절, 혀를 놀려 남을 모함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버젓이 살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폭력을 놀이삼는 자들에게는 큰 재앙이 늘 따라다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 하나님, 저 악한 자가 나를 너무 괴롭게 했어요. 나를 죽이려고 해요. 하나님이 저들에게 복수해 주세요. 하나님이 저들에게 재앙을 내려주세요. 여러분, 다윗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해 없이 들으세요. 하나님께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오히려 잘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철저히 지금 누구와 지금 그 악한 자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악한 자를 만나면, 악한 자가 나를 괴롭게 하면 그 악한 자랑 그냥 말로 내가 싸워요. 악한 자가 나한테 뭐라고 하면 나도 또 같이 말하고, 악한 자의, 악한 자에게 나도 말로 퍼붓고, 나도 독설 퍼붓고, 나도 같이 욕하고. 여러분, 그러면요, 나조차도 마귀에게 놀아나는 거예요. 그 같이 망하는 길입니다. 다윗은 여러분, 여러분 악한 자로 인해서 마음이 힘들 때 하나님께 고백하셔도 돼요. 하나님이 복수해 주세요. 여러분, 이런 마음 하나님께 쏟아 놓으세요. 그게 바로 악한 자로 인해서 내가 어려움 당할 때 이기는 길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악한 자를 너무 힘들 때 하나님, 저 악한 자를 하나님이 심판해 주세요. 하나님이 복수해 주세요. 하나님께 쏟아 놓으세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다윗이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오늘 우리가 붙들 말씀이에요. 분명히 의인은 주님의 이름에 찬양을 돌리고 정직한 사람은 주님 앞에서 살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울도 그렇고 사울과 같이 악한 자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서 정직한 사람으로서 주님 앞에서 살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다윗은요, 한 예를 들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 알죠? 한 번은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어떡하죠? 다윗이 사울을 살려줘요. 이유는 딱 하나. 다윗도 사람이기 때문에 사울 죽이고 싶었을 거예요, 진짜로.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이다. 이거 하나 때문에 사울이 내게 행한 것을 바라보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은 죽이지 말라. 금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은요, 다윗도 마음, 여러분 오늘 말씀 보세요. 다윗도 자기를 괴롭히는 악한 자를 향해서 복수하고 싶고 하나님이 재앙 주라고 다윗도 그러고 싶어요. 복수하고 싶어요. 어쨌든 죽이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어요? 그러나 다윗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신 사울을 죽이지 말라. 내가 기름 부으신 왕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의인으로서 정직한 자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사울을 죽이지 않아요. 근데 놀라운 것도 뭔지 아세요? 그런데도 또 사울이 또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진짜 사울 진짜 얘도 너무한 인간이에요. 다윗이 자기를 살려줬으면 감사할 줄 알았는데 또 죽이려고 해요. 여러분, 다윗도 인간이기 때문에 이젠 참을 수 없어. 근데 다윗이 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또 한 번 생깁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다윗이 변함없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인 사울 죽이지 말라고 하시지, 그것 때문에 또 죽이지 않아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다윗이 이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주님 앞에 의인과 정직한 사람으로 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얼마든지 악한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악한 자로 인해서 자기가 괴로움 당해서 나도 똑같이 악으로 대해서 악한 자가 된 것이 아니라 악한 자가 나를 악으로 대할 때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의인으로 정직한 자로 서면서 용서하고 사랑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런 다윗을 결국에는 높여주시고 결국에 승리하게 하세요. 성도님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여러분 한 가지만 제가 십이 절 요까지 나누고 이제 말씀 마치죠. 주님이 고난받는 사람을 변호해 주시고 가난한 사람에게 공의를 베푸시는 분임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다윗이 악한 자가 자기를 괴롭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면 고난을 당해요. 여러분, 다윗이 사울 진작 죽였으면 이렇게 고난 당하지도 않아요. 근데 다윗은 어찌 보면 고난을 자처합니다. 사울을 살려줬거든요. 그 사울은 계속 다윗 죽이려고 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악한 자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악을 선으로 갚으려고 하니까 고난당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주님은 고난받는 사람을 변호해 주시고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악한 자를 악으로 대하지 않고 선으로 대함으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 있잖아요. 그 고난당하는 자의 편이 되어주셔서 반드시 그 고난을 영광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악한 자가 나를 힘들게 할 때 내가 그 사람에게 선으로 악을 대해요. 그럼 내가 고난 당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 절대로 헛된 고난 아닙니다. 하나님이 고난받는 나의 편이 되어 주셔서 반드시 고난 가운데 있는 나를 승리하게 하시고 내 손을 들어주시고 이 고난 영광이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제 삶을 한번 돌아봤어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겁니다. 악한 자가 나를 괴롭혀요. 이상 살아가면서 세상에서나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악한 자를 만날 때 오늘 하나님은 이 시편 백사십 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 거. 하나, 악한 자 만날 때 그 악한 자와 싸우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악한 자도 구원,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두 번째, 제발 악한 자와 싸워서 똑같이 나도 악한 자 되지 말라라는 거예요. 다윗처럼 하나님 경외하면서 그 악한 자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의인으로 정직한 자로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고난 당하죠.
선으로 대하다 보니까 그 고난이요, 하나님이 그 고난받는 우리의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시고 고난이 영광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제 삶을 돌아보니까 진짜 이 말씀이 진짜 맞아요. 여러분, 악한 자 악으로 싸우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경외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 되시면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 결국엔 여러분을 승리하게 하시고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께 아뢰기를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나의 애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자, 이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들 중에 지금 악한 자로 인해서 지금 마음이 힘들고 아프고 그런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내가 다윗처럼 기도합니다. 이 악한 자의 이 고난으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십시오. 악한 자와 내가 싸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이 악한 자로부터 당하는 이 고난과 어려움으로부터 이 세상 살면서 안타까운 건 가정에서나 교회에서조차도 악한 자로 인해서 고난당할 때 하나님, 내가 기도하오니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악한 자로부터 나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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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입니다. 주님, 주님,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악한 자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건 교회에서 가정에서조차도 악한 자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 하나님 악한 자와 싸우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은 악한 자로부터 반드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오니, 나를 보호해주시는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중에 악한 자로 인해서 마귀가 역사해서, 마귀 역사는 악한 자로 인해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이 세상에서 어려움 당하고 시달림 당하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악한 자로부터 구원하여 주십시오. 악한 자로부터 보호하여 주십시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이루어 주시옵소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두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분명히 의인은 주님의 이름에 찬양을 돌리고 정직한 사람은 주님 앞에서 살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도 다윗처럼 악한 자를 만나서 나도 똑같이 악, 악으로 대함으로 말미암아 악한 자 되지 말게 하십시오. 악한 자 만나서 나도 똑같이 싸우고 똑같이 다투고 이를 이로 갖고 복수해서 그런 악한 자 되지 말게 하시고, 다윗처럼 주님을 경외하는 의인이요 정직한 자가 되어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용서하는 길, 사랑하는 길 택하게 하시고 그 길을 가게 하셔서 악을 악으로 대하는 자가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다 함께 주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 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악을 악으로 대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 악한 자를 악으로 대하지 말게 하소서. 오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을 경외함으로 의인의 길을 가게 하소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정직한 길을 가게 하소서. 악한 자를 하나님, 하나님께 맡기며 나는 오직 용서하고 사랑하는 길만 갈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소서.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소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소서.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역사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십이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고난받는 사람을 변호해 주시고 가난한 사람에게 공의를 베푸시는 분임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악한 자를 선으로 대하면, 용서하고 사랑하면 고난 당합니다. 맞습니다. 고난 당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악한 자를 선으로 대하는 사랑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서 결국엔 우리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악한 자를 선으로 대하고 사랑하는 길을 가면서 만나게 되는 고난, 이 고난을, 이 고난, 이 고난을 정말 하나님이 고난받는 나의 편이 되으심을 믿고, 결국엔 하나님이 내가 악한 자를 선으로 대할 때 당하게 되는 이 고난을 하나님 영광으로 바꿔주십시오. 승리로 바꿔주십시오. 우리 마지막으로 전문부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오 하나님.